네, 안녕하세요. 고뇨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 디아블로 이모탈 PC 버전 열리기 전에 어제 오후 9시부터 모바일이 먼저 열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먼저 좀 해봤고요. 그래서 정보 미리미리 캐놔가지고 이렇게 영상 준비했습니다. 네, 직업 추천부터 해가지고 레벨업 방법, 그 외에 기타 등등 해가지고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따라오시죠. 일단은 첫 번째로 가장 궁금해하실 직업 추천입니다. 네, 직업 추천은 솔직히 이게 맞다 저게 맞다 말하기에는 나온 지 몇 시간도 안 돼가지고 말하기 좀 힘들긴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제가 보면서 느낀 거는 직업 추천을 하자면은 가장 첫 번째로 성기사 쪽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성기사. 이 친구 성기사, 그 다음에 야만전사, 수도사 이렇게 추천드리고요. 이 중에서도 가장 재미가 좋고 기동성 좋은 친구는 아마 성기사이지 않을까 싶어요. 네, 제가 보거나 또 다른 데서 좀 느낀 경험으로는 이 친구가 되게 말 타고 다녀도 재밌고 또 데미지도 세가지고 이 친구 가장 추천드리고요. 그 외에 야만전사도 되게 흡혈도 있고 해가지고 좋고요. 수도사도 되게 좋고 그 외에 원거리 제가 지금 키고 있는 악마사냥꾼도 되게 좋긴 한데 스타일리시하고 되게 좋긴 한데 이모탈은 좀 원거리의 메리트가 그렇게 좀 크진 않아가지고 차라리 그럴 바엔 근거리 하는 게 좀 더 나아 보이고요. 어차피 나중에 직업 변경권 나온다고 확정 지었으니까 좀 널널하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게 과금 상품 나올지 아닐지는 잘 모르겠지만요. 네, 두 번째로 레벨업입니다. 쭉 달리다 보면은 30레벨 주변에서 스토리가 막힐 거예요. 그 뒤로도 간간히 레벨 올리고 오라고 하는데 메인 퀘스트 열려면은 여기서 업장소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지금 바로 앞에 있는 태고의 균열, 이거랑 두 번째로 도전 균열, 네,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은 균열로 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이 태고 균열 같은 경우에는 템 파밍과 레벨업 장소입니다. 여기서 가장 메인이 되는 이제 보석들을 파밍할 수 있어요. 그래서 문장을 세 가지를 넣을 수 있는데 전설 문장, 희귀 문장 이걸 넣으면은 보석들을 좀 더 확률을 높일 수가 있다. 네, 그런데 제가 하나도 안 넣고 다 써가지고 하나도 안 넣고 해봤는데 하나도 안 넣고 하니까 한 10판 정도 한 것 같은데 보석 하나도 안 나오더라고요. 하나 나왔나? <laughs> 거의 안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도전 균열. 옆에는 도전 균열인데 요거는 초회 클리어 시 경험치를 짭짤하게 줘요. 네. 약간 이거는 도전 과제 느낌으로 하는 거라서 처음 하면은 이제 보상을 주고 하는 느낌입니다. 참고로 10층을 뚫으면은 10층에서 이제 호라드림이라고 주는데 이거 10층 딱 뚫으면은 그때부터 호라드림 열리면서 추가 스탯을 올릴 수 있으니까 그래서 10층까지는 최대한 빨리 뚫는 게 좋습니다. 네, 참고로 파티 던전은 균열뿐만 아니라 파티 던전 같은 경우는 전부 4인 파티가 하면은 경험치 추가로 하니까 파티로 하면 좋고요. 근데 균열 같은 이 태고 균열 같은 경우는 사실 파티로 하면 좋긴 한데 솔로로 하실 때는 이제 일반 몬스터 스킵하고 파란 몬스터, 노란 몬스터, 엘리트 몬스터 먼저 잡아가지고 하는 게 훨씬 편합니다. 파티로 하면은 그냥 앞에부터 쭉 밀고 가가지고 그런 소통이 안 돼요.
네, 세 번째로 현상금 있습니다. 현상금이 지금 다 깨서 안 보는데 최대 하루 8번까지 가능한 약간 일일 퀘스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최대 8번까지 할 수 있고 4번, 4번 나눠서 할 수 있는데 이게 경험치가 쏠쏠하기 때문에 이거 먼저 하시고 경험치 필요하시면 이거 먼저 하시고 다른 거 하시는 게 더 편할 겁니다. 네, 이건 말고도 사실 일반 몬스터, 일반 보스몹 잡는 방법도 있어요. 여기 들어가셔서 배틀 패스 가이드나 활동 쪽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태고, 균형, 호라드림, 유사, 뭐 미친왕의 틈 뭐 이런 게 있는데 여기 보시면 미친왕의 틈이나 키쿠라스 여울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일반 보스몹 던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세트 장비 파밍하면서 뭐 파밍 좀 더 경험치까지 먹을 수 있다 하는데 사실 여기는 경험치 파밍을 위한 장소기보다는 약간 장비 파밍을 위한 장소여가지고 차라리 여기 돌 바에는 균열 돌아가지고 보석 파밍하고 이런 쪽을 노리는 게 좀 더 아직까지는 제가 보기엔 좀 더 좋아 보입니다. 네, 그리고 배틀 패스 보시면은 클릭하시면은 배틀 패스 레벨업 하면은 경험치 쌓인 게 추가로 지급되기 때문에 배틀 패스를 올리면서 레벨업하는 방법도 있고요. 네, 그 다음에는 조심해야 될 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심해야 될 거. 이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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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거 모르고 하다가는 그냥 땅치고 후회할 수가 있어요. 중간중간에 전설템들을 먹게 될 겁니다. 남는 게 좀 있을 거예요. 이제 안 쓴다고 해서 대장간에 분해하면은 진짜 큰일 납니다. 무조건 장비는 추출하셔야 돼요. 추출 어디서 하냐? 그 맵에 보시면은 정수 이전, 네, 정수 이전이라고 맵 보시면은 여기 딱 있습니다. 정수 이전이라고. 지금 이렇게 표시 보이죠? 여기 오셔가지고 말을 걸면은 정수 이전이 있는데 여기서 추출을 하실 수 있어요.
전설 무기는 운명이 당신을 제게 다시 인도할 때까지 안녕.
추출을. 예를 들어 지금 장비를 갖고 있는 이게 하나 정수구나 이거는. 네, 이렇게 있는데 이게 넣으셔가지고 쓰시면은 3,000원 쓰고 정수로 추출을 됩니다. 이 추출한 거 어디다 쓰냐? 계승을 누르시면은 예를 들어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옷 있죠? 이 옷의 효과는 칼날덫의 충전 효과를 감소시킨다는데 제가 갖고 있는 추출했던 거를 넣으면은 효과가 이렇게 바뀌어요. 복수의 지속시간 30%가 증가합니다로 바뀝니다. 그래서 본인이 마음에 드는 게 있었는데 쓰던 게 있었는데 그게 스탯이 구려가지고 바꾸고 싶어. 근데 그 바꿀 템을 보니까 내가 쓰는 스킬의 그 옵션이 아니야. 그러면 이제 정수를 갈아가지고 여기다 집어 넣으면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전설템들 나오면 무조건 갈면 안 돼요. 진짜 무조건 갈면 안 되고, 참고로 전설템은 생김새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색깔이 이 색깔이에요. 그 노란 색깔 아니고요. 약간 주황빛 띄는 게 이 전설들입니다. 밑에 그냥 내려보면은 이런 식으로 폭발, 화살 뭐 이런 식으로 다 써져 있습니다. 쇠뇌 사격, 적관통 등등등 해가지고 있으니까 이걸로 판별하시면은 될 것 같네요.
네, 그리고 이제 보석. 네, 보석은 사실 종교 세팅을 위한 이제 아이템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몇몇 개는 이제 보석상한테서 제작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핵심 룬은 파밍으로 드셔야 해요. 사실.
아, 안녕하십니까?
보석공한테 가시면은
결합, 홈뚫기, 연마.
여기 제작에 뭐 검은 장미, 화가, 뭐 제압의 고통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렇게 밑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
또 도와드릴 건 없나요?
이겁니다. 추천 빌드. 참고로 추천 빌드는 인벤토리 누르시고 아래쪽에 지금 여기 이거 누르시면은 들어오시는데, 여기 보시면은 가장 중요한 게 이겁니다. 울음꾼의 뭐 예를 들어 이런 거 첫 번째 있는 거 빌드에 이런 것들을 우리가 가장 처음 먹어야 되는데, 이게 이런 것들은 제작이 불가능해요. 현재로서는 제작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저런 것들을 못 먹고 그 외의 것들을 여기서 만들 수 있다. 만드는데 이거 또 이것보다 중요한 거는 또 강화입니다. 강화 쪽은 웬만해서는 2등급 쪽에서 멈춰주세요. 2등급 쪽에서 이게 강화하는데 재화가 동일한 원래 있던 이 보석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좀 여유가 없다면은 2등급까지만 올릴 수 있는 데까지 올려주고 최대한 좀 손을 떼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 외에 이 짜잘한 보석들은 패스에서 얻을 수 있는데,
또 도와드릴 건 없나요?
보시면은 패스에서 이런 식으로 보석 선택해가지고 얻을 수 있는데, 이것들은 본인이 없는 보석, 일단은 공격력 쪽으로 투자하는 게 맞겠죠. 공격력 보석을 얻은 다음에 그 외에 보석들 얻어가면서 보석 강화할 때 동일한 보석 많이 필요한데 본인이 선택에 따라 다르겠지만 만약에 본인이 원한다면은 공격력 쪽을 먼저 얻어가지고 먼저 강화시키는 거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파밍도 가능하니까 이거 소굴 같은 거 해가지고 막 숨겨진 소굴 같은 거 돌거나 그 외에 이제 파밍 정도 돌다 보면 얻어지니까 이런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패스를 꼭 사야 되냐라는 이제 궁금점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어지간한 게임들의 게임 패스는 그 게임의 약간 가성비 좋은 상품이기 때문에 만약에 본인이 조금이라도 과금할 생각이 있다면 배틀 패스를 꼭 사는 거 추천드립니다. 물론 안 사도 상관없어요. 그나마 이 게임이 이제 양심이 좀 있다는 게 느껴지는 게, 이 10레벨 때 수수께끼 전설 보조 상자를 해가지고 그 전설 장비를 그냥 줘요, 하나를. 원래 다른 게임들 같으면은 이제 보통 유료 쪽에 넣었는데 이거는 다행히 무료 쪽에 넣어가지고 안 사셔도 그렇게 큰 손해는 볼 게 없습니다. 네, 밑에 그렇게 뭐 엄청 비싼 템들이 딱히 없어요. 이것도 스킨이기 때문에 따지자면 딱 이거 하나 정도? 네, <laughs> 찬송이 많이 좋긴 한데 딱 이거 하나 정도? 네, 웬만하면 사는 거 추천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쌀먹 관련인데, 이 쌀먹이 조금 되냐 안 되냐 저는 안 된다고 봅니다. 예. 이게 지금 보시면은 상품이 보석밖에 없어요. 네, 뭐 그 외에 토파즈 뭐 이런 거 있긴 한데 뭐 기술석은 아직 없고요. 뭐 장비를 사고 팔 수가 없어서 이게 쌀먹이 될까? 그리고 이 사는데 드는 이 재화 백금화인데 이 백금화가 얻을 수 있는 데가 없습니다. 따로. 그냥 이 유료 재화로 바꿔가지고 사용한다. 그렇기 때문에 쌀먹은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됩니다. 개인 간의 거래도 없어요. 당연하게도 개인 간의 1대1 거래도 없기 때문에 쌀먹은 힘들 걸로 보입니다. 그 다음 과금 상품 추천인데, 과금 상품은 뭐 본인이 사고 싶으면 사는 거지만 첫 번째로 방금 말했다시피 패스, 네, 패스 먼저 사시고요. 배틀 패스 최소 5,900원짜리. 이거는 살까 말까 좀 아직까지는 고민인데 옆에 있는 수집가 이거는 본인 선택이니까. 그 다음에 풍요의 인척 월정액이죠. 12,000원짜리인데 이것까지는 사는 거는 전 추천드립니다. 뭐 시장 원격 접속 이건 솔직히 별로 큰 의미 없는 것 같고, 그냥 이 매일 보상했다가 이것까지. 처음에는 이 문장이 별로 크게 의미를 안 두는데 뒤로 갈수록 문장이 있고 없고 드랍 유체가 심해가지고 이거 정도는 사시고요. 그 외에 좀 진행하다 보면은 영재의 길을 해가지고 열립니다. 이거는 본인이 디아블로를 꾸준히 계속 할 생각이 있다 하면은 사는 거는 가성비가 좋을 것 같아요. 꾸준히 할 생각 있다 하면은 사셔가지고 하는 게 좋아 보이는데, 그게 아니고 찍먹이시라면은 이것까지는 조금 고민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그 외에 꾸러미들은 뭐 싼 거 되게 많은데 이거는 뭐 본인이 사고 싶으면 사는 걸로. 네, 그 다음에 그 외에 이제 칼자루 주화, 그 다음에 뭐 등불 퀘스트 뭐 이런 거 있는데, 칼자루 주화는 보시면은 뭐 패스 퀘스트 깨다 보면은 막 이상한, 아, 패스가 아니라 퀘스트 깨다 보면은 여기 정복 이쪽에 막 깨다 보면은 주화를 계속 줘. 아, 이거 어디다 쓰는 거야? 라고 궁금하실 수 있는데, 보시면은 여기 위쪽에 칼자루 주화상인이라고 있습니다. 이 친구한테 가면은 살 수 있는 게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기 가셔가지고 딱 봐도 아, 이건 사야겠다 싶은 물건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증표라던가 전설 보석이라던가 얘가 몇 개 팔거든요. 네, 보시면은 말 걸면은 상점 들어가셔가지고 네, 전설 문장, 전설 아이템, 카산의 격려, 전설 보석, 문장 이런 것들 팝니다.
환자를 좀 모으셨습니까? 제대로 찾아왔습니다.
여기는 그냥 딱 봐도 월간 구매 제한도 있고 하는데 이건 딱 봐도 사야 되게 생겼죠. 네, 이거 사시고요. 그 외에 보석이나 이런 것들은 아직까지는 주화가 금방 쌓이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여기다가 넣기에는 아직 좀 판단이 안 서기 때문에 일단은 중요한 이 전설 문장, 격려 이 두 개는 확실히 좀 사는 게 맞습니다. 이 전설 아이템까지는 이것도 사는 게 맞긴 한데 따지고 보면 이 세 개는 사야 되겠네요. 네, 이 세 개는 무조건 사시고요. 나머지는 불멸단 들어가서 살 수 있고, 기간 한정에 보시면은 이건 이제 그 상점 그 시간마다 초기화되는 상점인데 이거는 본인이 원하는 게 있으면 사는 건데 저는 문장 샀습니다. 참고로. 네, 이런 식이고, 그리고 중간에 퀘스트 진행하시다 보면은 등불 퀘스트, 거울 퀘스트가 있을 거예요.
이 세상에 절실한 수호신이 되어 주십시오.
이것 때문에 머리 아픈 사람 있을 거예요. 막 등불을 어떻게 캐냐 하는데 이건 사실 누구한테 물을 것도 없이 등불 퀘스트는 등불 기준 왼쪽에 책 두 개 있는데 그 책 두 권 보시면은 아래쪽에 정답이 써져 있어요. 뭐 이거 말고도 그냥 모서리 4개 키고 중간 거 키면 끝이고요. 거울 퀘스트는 그냥 진짜 오른쪽 보시면은 시체 있습니다. 그 시체 뒤져보면은 그 시체에서 메모가 있는데 그 메모 읽는 순간부터 그냥 다 알려줍니다. 여기로 옮겨라고 다 알려주기 때문에 누구한테 물어볼 필요도 없다. 뭐 일단은 제가 정리한 정보, 이런 것들 정리해봤는데 미리 해본 만큼 디아블로 나름 나쁘지 않은 게임인데 좀 더 알아보면은 좋을 것 같네요. 네, 혹시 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또 제가 읽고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